안녕하세요. 이일영 티비입니다. 저랑 같이 이백십억 될 때까지 쭉 한번 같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니까 투자에 관심이 생긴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 중에는 삼성전자만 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삼성전자만 사라 이렇게 권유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저는 오늘 반대로 삼성전자 사지 마라 이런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아니, 우리나라 일 등 기업인 삼성전자를 왜 사지 말라 그럴까요? 삼성전자는 우리나라에서만 일 등이 아니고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글로벌 일 등 기업이잖아요. 작년에만 해도 매출 이백삼십조 원, 영업이익 이십팔조 원이 났던 우리나라 일 등 기업입니다. 시가총액 삼백삼십삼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기업이죠. 삼성전자 사시는 분들 물어보면 아, 일 등 기업이니까 망하진 않겠죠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삼성이니까 망하진 않겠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십 년 전에 비해서 삼성전자 주가는 백 배가 올랐습니다. 대박이죠. 만약에 이십 년 전에 한 일억을 삼성전자 주식을 샀으면 지금쯤 백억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항상 투자를 할 때 생각해 봐야 될 거는 과거에 성공했던 방법이 꼭 미래에도 성공할 거라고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지금 만약에 삼성전자 주식을 사면 앞으로 이십 년 후에 또 백 배가 오를까요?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혹은 지금보다 오히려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미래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미래를 맞출 수가 없다는 거죠. 과거에 한때 우리나라 일 등 기업이었던 한국전력이나 에스케이텔레콤도 지금 최고가에 비해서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습니다. 기업은 흥망성쇠를 거치기 때문에 모든 기업이 주가가 다 오르지는 않습니다. 투자를 할 때는 항상 위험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되는데요. 미국에는 다우존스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라는 거는 삼십 개 업종에 각 업종별 일 등 기업들로 모아놓은 지수입니다. 이게 천구백 년대 초반에 백에서 시작해서 작년에 이만 팔천 포인트까지 올랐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그런데 이 천구백 년대 초반에 이 지수 안에 있었던 원년 멤버 중에 지금도 이 지수 안에 살아남아 있는 기업이 몇 개 정도 될까요? 정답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중간에 망하거나 다른 기업에 합병되거나 혹은 실적 악화로 퇴출됐습니다. 유일하게 장기간 살아남아 있던 게 제너럴 일렉트릭이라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지이라고 그러죠. 에디슨이 만든 회사고 잭 웰치가 씨이오로 있었던 회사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만 해도 세계 시가총액 일 등을 했던 초우량한 기업이었어. 그런데 이 회사도 실적 악화로 이천십팔 년에 퇴출됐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에 어떤 사람이 자기 전재산을 이 기업 중에 하나를 골라서 투자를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봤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롤러코스터 타는 거 좋아하세요? 저는 별로 타는 거 좋아하진 않지만 인생의 롤러코스터는 어떠세요? 타고 싶은 분 없, 없으시겠죠? 내가 투자한 기업이 망해서 그 주식이 손해보는 그런 위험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분산 투자하는 겁니다. 분산 투자를 한다고 여러 개의 주식으로 나눠서 사는 방법도 있지만 그러면 신경을 많이 써야 되죠. 내가 신경 쓰지 않고도 분산 투자하는 방법이 바로 펀드로 투자하는 겁니다. 펀드라는 거는 내가 직접 어떤 주식을 살지 분석해서 고르고 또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지, 언제 사고 언제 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게 아니고 간접적으로 펀드 매니저가 그런 일들을 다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하는, 하면 직접 투자라고 하고요. 펀드를 가입하면 간접 투자라고 합니다. 펀드를 가입하면 많은 사람들의 돈을 모아서 또 이 돈을 보통 오십 개 혹은 백 개 정도의 기업으로 나눠서 투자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에 뭐 영 점 오 퍼센트 혹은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눠서 투자를 하니까 어떤 한 기업이 망해도 내 전체 수익률에는 큰 영향을 미치진 않습니다. 그리고 펀드 매니저가 밥 먹고 주식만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처음에 갖고 있었던 주식을 계속 갖고 있는 게 아니고요. 중간에 좀 부실해지는 기업은 팔고 또 더 우량한 기업들의 주식을 사고 해서 수익률을 관리를 해가는 거죠. 보통 주가 지수가 장기적으로 보면 연평균 한 십 퍼센트 오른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한 그 두 배 정도, 일 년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다면 직접 투자하셔도 됩니다. 직접 투자를 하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야 되죠. 그러니까 지수보다 한 두 배는 수익이 나야 되겠죠. 그런데 그런 수익을 낼 실력이 안 된다면 차라리 펀드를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런 주식을 연구하고, 어, 시간을 들이고 할 그 시간에 차라리 자기 개발을 하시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게 낫습니다. 오늘 저는 삼성전자 무조건 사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삼성전자만 사지 말고 여러 기업으로 분산 투자 하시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펀드로 가입하시면 마음 편하게 신경 쓰지 않고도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일영 티비였습니다.